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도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임을, 그래서 우리의 시간과 건강이 쓰여지는 곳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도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조건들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것만으로도 감격하고 기쁨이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부모님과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마음껏 찾아가지 못하고 자유롭게 만날 수 없지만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한 기도는 멈춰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믿는 좋은 그리스도인, 좋은 이웃, 좋은 친구를 보내주시고 너무 늦지 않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주신 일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함께 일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돌아볼 수 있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일터에서, 학교에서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기억합니다. 나와 함께 일하기도 하고, 내가 일을 시키기도 하고, 혹은 나에게 일을 시키기도 합니다. 때로는 별다른 상관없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채 매일 지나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곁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사람들이 우리 눈에 보이게 하여 주옵소서. 눈에 보이고 마음이 쓰이게 하시고 관심을 가질 수 있고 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인 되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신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내 삶의 현장에 있는 이웃들에게 보내셨음을 기억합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닮아서 보내심을 받은 이곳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이 땅을 기억하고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안타까움을 다시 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수많은 영혼들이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이들을 돌아볼 수 있는 눈이 띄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온 많은 이들에 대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품고 돕고 품어주고 섬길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있는 연약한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지체들과 사랑하는 가족들을 섬기고 돌보는 손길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랑하지만 오랜 병으로 관계가 힘들어지고 지치고 어려워지는 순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랑으로 섬기는 이들의 손에 힘을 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격려로 새로운 용기를 얻게 하여 주옵소서. 병으로 인해 가족의 관계가 깨어지지 않게 하시고 힘들고 어려운 기억이 아니라 아름답고 귀한 소중한 순간들로 남게 하여 주옵소서. 못된 암세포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으로 저들의 아픈 부위를 비춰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치료의 손길로 안수하여 주시고 새로운 세포들이 소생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세계 품기 인도네시아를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수도 이전으로 인해 섬들로 이루어진 전 국토의 균형적인 발전과 다양성의 통합을 이루고 만연한 부정부패가 종식되며 빈부격차를 줄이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슬람 근본주의자들의 교회와 기독교인들에 대한 적대감과 폭력 사건이 그치고 일상에서 진정한 종교의 자유가 보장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주의 기독교인이 비록 소수 3.19%이지만 이슬람 근본주의자들의 핍박을 선으로 이기며 복음의 빛을 비추는 기드온의 300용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슬람 미전도 종족의 복음의 문이 열리고 재정과 안정이 요구되는 항공 선교 사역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 내 분열과 문제적 이슈로 교회에 대한 사회적 부정적 이미지가 커지고 있습니다. 비대면 예배 장기화로 인한 영향으로 신앙을 다시 세우기 어려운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보다 더 안타깝게도 교회가 복음과 생명, 영혼구원의 기쁨을 상실하고 영적인 능력을 잃어버렸습니다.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성령으로 다시 세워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세상의 가치와 구별되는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세상 속에서 빛 되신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아직도 어둠 속에 있는 영혼들이 빛 되신 하나님께로 나아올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북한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세계에 흩어진 탈북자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고향과 친척을 버리고 떠날 수밖에 없었던 그 아픔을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이들이 앞으로 통일의 중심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아픔을 가지고 있는 이들이 동료들을 돌아볼 수 있는, 북한에 있는 주민들을 품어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계 어느 곳에 흩어져 있든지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마태복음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하루 동안 만날 사람들, 할 일들, 결정해야 할 일들 가운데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인도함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머릿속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깨닫고 적용하고 실천하게 하여 주옵소서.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사람에게는 필요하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나는 건강한 사람이 아니라 병든 사람이었는데, 의인이 아니라 죄인이었는데 그것을 자꾸만 모른 척하고 있습니다. 늘 건강한 사람이었던 것처럼, 의인인 것처럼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스스로를 거짓으로 감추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은혜가 없었으면 죽었던 존재일 뿐이고 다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죄인임을 다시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마음을 여는 말씀은 마태복음 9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셔서 바다를 건너 자기 마을에 돌아가셨다. 사람들이 중풍병 환자 한 사람을 침상에 누인 채로 예수께로 날라왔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 환자에게 말씀하셨다. 기운을 내라, 아이야. 네 죄가 용서받았다. 그런데 율법학자 몇이 이 사람이 하나님을 모독하는구나 하고 속으로 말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너희는 마음속에 악한 생각을 품고 있느냐? 네 죄가 용서받았다 하고 말하는 것과 일어나서 걸어가라 하고 말하는 것 가운데서 어느 쪽이 더 말하기 쉬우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음을 너희들이 알게 하겠다. 그리고 예수께서 중풍병 환자에게 일어나서 네 침상을 거두어 가지고 집으로 가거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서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무리가 이 일을 보고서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이러한 권한을 사람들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서 길을 가시다가 마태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너라. 그는 일어나서 예수를 따라갔다.
예수께서 집에서 음식을 드시는데 많은 세리와 죄인이 와서 예수와 그 제자들과 자리를 같이 하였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예수의 제자들에게 말하였다. 어찌하여 당신의 선생은 세리와 죄인과 어울려서 음식을 드시오? 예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서 말씀하셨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사람에게는 필요하다. 너희는 가서 내가 바라는 것은 자비요 희생제물이 아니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배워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